자, 오늘 주제는 INFJ가 교회 가면 생기는 일.
인프제가 교회를 가면 생기는 일.
제가 인프제를 조사를 했어요.
어, 어, 맞아요.
인프제시잖아요. 인프제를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뭐예요?
상처투성인 착한 바보? <laughs> 이런 느낌?
그래요? 왜요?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마음을 되게 한번 주면 엄청 많이 주고 사람들에게 관심도가 되게 높거든요.
인프제는 교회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저 많이 못 봤어요, 저도.
좀 많이 봤는데?
그래요? 근데 저는 만약에 인프제, 이제 서로가 알잖아요, 저희 둘은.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인프제님을 이제 멀리서 보면서 느꼈었던 거는 착한 나무늘보 같아요.
오, 착한 나무는 뭐.
네, 착한 나무늘보 같아요.
음, 어,
웃고는 있어요. 나무에서 이렇게 웃고는 있어.
어,
착해, 좋아. 보기에는 너무 좋아. 근데 같이 뭘 하기에는 약간 살짝 답답하다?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고집도 있고. 근데 대신에 그 답답함과 고집 때문에 롱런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뭔가 등불이라고 또 표현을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등불.
왜냐하면 교회 안에서 인프제는 필요할 때든지 필요 없을 때라든지 항상 있어요. 안심하게 되는? 어? 있구나. <laughs> 늘 어떤 뭘 하든지 있어요, 옆에. 그러니까 그게 주도적으로 있진 않지만 그냥 있는 편? <laughs> 인프제님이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5가지를 얘기할 텐데 한번 평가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인프제, 교회 예배를 드릴 때는 무리하지 않고 조용히 앉아 예배에 집중한다. 맞아요?
완전 네.
응, 응.
그거도 조금 추가 설명할까요? 추가 설명하자면 조용히 이제 좀 예배에 참석한다라는 게 완전 뒷자리도 아니고 보통들 보면 약간 좀 뒤에 앉는 편, 뒤에 앉는 편이고 그리고 조용조용하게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는 편, 그런 편이죠.
예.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특징이 조용한데 뭔가 진지하고 깊어 보여서 관심 받음.
맞아요. 관심을 받나? 그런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약간 딥한 대화에 자주 끌려가.
음. 완전 좋아하죠.
그리고 예민하거나 감정이 풍부한 사람들한테 끌리며 상처받는 지체들이 자연스럽게 인프제한테 다가온다.
음, 상처받은 지체들이?
예.
아, 상담 요청 많이 받아요.
요청 받아요? 보통 어떤 거 받으세요?
일단 일적인 면, 직업적인 그런 앞으로 방향성이라 해야 되나? 연애 많이 하고요.
딥한 것들도 받고.
근데 다 딥한 것들을 좀 많이 얘기를 한다 해요.
마지막이 punchline이라 생각해요.
응.
시간 지나면 리더가 권유됨. 리더로 권유받는 이유. 겉으로는 티 안 내도 진심 있고 책임감 보여서 사역 제안 받음.
맞아요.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한데 아, 근데 이거 다 맞는 것 같아.
네,
완전 난데 그냥.
오, 진짜로?
어.
거절을 잘 못하는 편이죠.
거절도 잘 못하는 편이긴 하죠. 인프제들이 거절 잘, 저는 좀 거절 못하는 편이긴 해요. 제 아는 인프제 애들은 거절 잘하던데.
<laughs> 인프제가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 말을 조곤조곤하게 잘한다, 되게 진지하다, 뭔가 신앙이 깊은 것 같다, 그 다음에 고민 상담해 줄 수 있어? 너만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이런 거 혼자 다 어떻게 준비했어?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다 챙겨? 이 중에 제일 뭐가 맞는 것 같아요?
전부 다인데?
아, 그래요?
네, 전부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지역 by 지역일 수도 있어요. 제가 여기 부산이잖아요. 부산에서 교회를 다니시잖아요. 또 부산 토박이시고. 제가 보니까 교회를 떠나서 일단 인프제님 너무 약간 쿨해요. 제가 인프제님 교회를 한번 가봤습니다. 인프제님 교회 그 부산 지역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너무 다 쿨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말을 잘 안 해.
좀 그런 편인 것 같기도.
그쵸? 그냥 할 말만 하고, 특히 남자 성도님들이 저 생각보다 엄청 쿨하더라고요. 저 왔을 때도 아예 뭐 친구니 이것도 없어요. 그냥 아예 쳐다도 안 보시던데요?
그냥 대부분 그쵸.
이게 너무 뭔가 약간 지역이어서 그런지 어떤 표현을 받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그래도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교회에서 자주 듣는 말, 일단 사역하시는 분들이나 목회자분들이나 전도사님 아니면 어느 부서에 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교회가 막 하다 저를 보잖아요. 일단 되게 반가워하세요. 그리고 저를 불러요. <laughs> 불러서 되게 막 처음에 칭찬 엄청 많이 해주시거든요. 아유 너무 이렇게 하다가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셔요. <laughs> 본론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또 막 이렇게 이렇게 하셔요.
<laughs> 결국엔 부탁이구나.
그쵸.
아, 보통 어떤 부탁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있는데 시간이 되나? 이런 그런 거죠. 잡다한 걸 맡아 하고 있습니다.
딱 알맞는 사역 포지션이라고 하거든요. 혹시 여기서 몇 개 정도 마음에 가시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첫 번째, 중보 기도팀.
음,
왜냐하면 조용히 기도하고 묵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다.
음.
두 번째, 양육 제자 훈련 리더.
어.
여러 사람보다는 한 사람을 깊이 있게 도와주는 걸 잘하기 때문이다. 자, 세 번째는 상담 멘토링. 공감력이나 직관력으로 사람의 내면을 잘 읽는 재주가 있기 때문. 자, 네 번째는 찬양팀. 인프제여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찬양 되게 잘하시잖아요. 원래 노래를 되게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 좋아하죠.
감성적이고 예술적 기질이 풍부한 MBTI여서 보통 찬양팀, 특히 보컬이나 피아노 쪽으로 많이 빠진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섯 번째, 글쓰기나 영상 홍보팀. 조용히 메시지를 담는데 재능이 있기 때문이다. 이 다섯 개 중에 가장 그래도 하나를 뽑자면 뭐예요?
아, 2번인 것 같아요. 2번.
양육제자 훈련 리더?
네.
오, 의외네? 왜요?
근데 다 뭐랄까 좋은 면을 많이 담은 다섯 가지 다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그거 뽑은 거는 깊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인프제들이 생각하는 그 깊이가 한 사람에 대해서 되게 깊게까지 좀 들어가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교사니까 얘에서 뭐 얘 챙겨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챙기잖아요. 그 중에서도 인프제들은 한 명이 탁 걸리잖아요, 그 레이더에. 그러면 그 친구에 대한 엄청 크게 이렇게 들어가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보다는 한 사람한테.
네, 한 사람한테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는.
오. 해보고 싶어요? 이 양육 제자 훈련 리더팀?
아니요? <laughs> 아니, 못할 것 같은데.
근데 그나마 좀 관심이 있다.
관심은 나머지는 그거 빼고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양육 제자 훈련 리더 이거 빼고는요?
네, 다 하고 있는데.
아, 그러네요. 지금 다 하고 있네, 이거. <laughs> 인프제의 장점은 뭐라 생각하세요? 제가 몇 가지를 먼저 얘기해 볼게요. 깊은 신앙력과 묵상력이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영적으로 진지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기피하기 때문.
음.
그 다음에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김. 다수보다는 개인을 돌보는데 강한 장점이 있다.
어,
공감력과 감정 이해도가 높다. 위로와 상담 치유 사역에 적합.
어,
비전을 품고 조용히 밀어붙인다.
어, 맞아요.
리더로 나설 땐 카리스마보다는 영적 영향력으로 리드함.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본인이 또 생각하시는 추가적으로 또 장점이 있으세요?
어. 진심이다. 인프제들. 뭐 다 진심이겠지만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먹는 걸로 표현하자면 약간 사리곰탕, 좀 진국이다.
오. <laughs> 근데 저거 맞는 것 같아요. 진국인 걸로 모자라서 한 30일 끓여놨는데 계속 나와. 그 뼈에서. 인프제의 단점입니다. 첫 번째, 지나치게 혼자서 다 감당하려고 한다.
아, 네.
사역을 혼자 끌어안고 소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
아, 맞아요.
두 번째, 상처를 쉽게 받는다. 누군가 말 한마디에 며칠씩 고민하고 위축됨. 그리고 세 번째, 완벽주의 성향이 있다. 오, 이거 의외네.
완벽주의 성향 있어요. 강해요.
사역을 너무 깔끔하게 하려다 스스로 피로감을 증가시킨다.
맞아요.
그리고 네 번째, 의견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
맞아요. <laughs> 아니, 진짜 신기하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다 맞다.
예, 저는 이거 진짜 맞는 게 회의 자리나 단체 속에서 의견을 끝까지 말하지 못하고 속에 담아두는 편이다.
어.
그 다음에
오늘 회의할 때 한마디도 못했어요.
와, 부회장인데. <laughs> 다섯 번째, 내적 갈등이 많다.
음. 엄청 많죠.
외형은 평온해 보여도 속으로는 신앙적, 인간적 고민이 깊음. 이거 왜 또 있어요? 인프제가 생각하는 교회 내에서 단점?
주변 영향을 조금 많이 받아요. 주변 환경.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신앙생활 할 때 같이 뜨겁게 하는 공동체거나 그러면 엄청 뜨거워지는 그게 되게 이입을 잘한다 해야 되나? 감정적으로 깊게 많이 들어간다 했잖아요. 좀 그런 게 있어요.
주변이 또 차가워지면 차가워지는구나.
좀 차가워지면 같이 이렇게 내 것도 같이 좀 꺾일 때도 있다 해야 되나? 이게 좀 많이 차가워지는? 주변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환경이랑 그 인간관계들이 진짜 중요하다 보네.
어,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인프제가.
맞아.
인프제가 비판을 받는 것. 왜 이렇게 혼자 하려고 해? 왜 이렇게 예민해?
저희 청년부 목사님이 항상 저한테 <laughs> 일 혼자 한다고 <laughs> 애들 시키라고 막 그러거든요.
음. 음. 어. 아, 부회장이니까.
예. 원래 좀 제가 다 혼자 하는 스타일이고 여기 나온 것처럼 좀 그런 편이어가지고 그 몸에 그게 배겨 있어가지고 잘 안 돼, 그게.
와.
설거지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쓰레기통 비우거나 이러잖아요. 저는 그냥 제가 하는 편이고 하는 게 편하고 아무나 하면 되지. 근데 제 눈에 잘 보여서 좀 하는 건데 이제 목사님이 항상 혼자 다 할라 하지 말고 애들 좀 시켜라. 오늘 또 똑같은 말 들었는데.
교회는 팀워크인데 인프제는 너무 조용하다. 너무 생각이 많아 보인다. 분명 할 말이 있어 보이는데 왜 말을 안 하냐.
이거는 교회 다니는 청년부 친구들이 아마 저 보면서 다 하는 생각이지 않을까.
좀 더 열정적으로 드러내야 되는데 하기 싫어하는 것 같다.
근데 그런 오해도 많이 받긴 해요.
근데 이런 비판 받으면 속으로는 뭐 어떤 생각해요, 인프제는?
솔직히 그냥 가만히 별 생각 없이 있다가도 방금 말한 것처럼 그렇게 하면 내 표정이 방금 이상했나? 왜 저러시지? <laughs> 약간 그런 건 있죠.
잘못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한테 찾는 게 아니라 내 자신한테 먼저 찾는 편이구나, 인프제는.
어, 음, 맞아요.
준비한 건 이거 끝인데. 예, 예.
재밌다. 아, 그리고 INFJ 좀 한 개 더 설명하자면 관찰을 되게 많이 해.
오, 교회에서?
관찰을 좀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청년부를 딱 가잖아요. 어떤 새로운 공동체나 뭐 이런 데 가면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CCTV처럼 사람이 그렇게 변해요. 모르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이걸 찍 다 봐요. 다 보고 관찰을 계속해요. 저 사람은 어떻고 저쩌고 막, 아, 저 사람이 저렇구나 하면서 저 사람이 약간 그렇구나. 관찰부터 일단 하고 어느 정도 내가 공동체에 대한 파악이 끝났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움직이고 행동하고 말하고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관찰하는 시간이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람 만나거나 아니면 새로운 공간이나 뭐 이렇게 가면 그런 것 같아요. 관찰을 되게 잘한다? 관찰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학을 보고 있는 인프제 분들한테 또 한마디, 고군분투하는 인프제들한테.
인프제들은 보통 먼저 잘 다가가지 않거든요. 근데 되게 좀 외로움도 많이 타고 남이 이렇게 다가오는 것도 사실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먼저 잘 다가가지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용기 내서 먼저 다가가서 밥 먹었냐는 등, 뭐 잘 지내셨냐는 등 그래서 먼저 가서 한번 인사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아, 이거, 이거 인프제랑 친해지려는 꿀팁이구나.
그쵸.
인프제한테 그럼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말이나?
이건 다 싫어할 것 같긴 한데
인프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혹시 그럼?
좀 평가하는 거?
오.
갑자기 막 이렇게 평가하는 거.
사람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예를 들면 싫었던 게 있었어요? 교회 안에서?
아니요, 그건 저는 없었어요.
근데 굳이 뽑자면 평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어떤 평가? 예를 들면 뭐 평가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제 얘기를 좀 안 좋게 얘기한다던가 뭐 그런 건 당연히 기분 나쁘겠지만, 근데 제 얘기 아니고 어떤 사람이 여기 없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 좀 안 좋게 얘기하거나 이러면 그 얘기하는 사람을 한테 호감이 확 떨어진다.
와. 아, 내 뒷담이 아니더라도, 내 앞담이 아니더라도 내 앞에서 누군가를 뒷담하는 것도 싫어하는구나.
그런 게 있어요. 네, 별로 안 좋아해요.
오, 어떻게 보면 평화의 수호자 같은 느낌이네.
좋게 포장하면, 좋게 얘기하면 그런.
인프제는 그런 것 같아요. 남자 입장에서는 좀 봤었을 때는 순댓국이다? 남자한테 순댓국은 그거거든요. 먹어도 먹어도 그냥 그 메뉴가 굳건하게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순댓국. 여긴 부산이니까 돼지국밥.
돼지국밥 같은 거죠. 예, 그러니까 남자들은 메뉴가 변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예, 돼지국밥? 돼지국밥 콜? 이게 분명 10년 전에도 이랬는데 30년 뒤에도 돼지국밥 콜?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인프제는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맞아. 내일 아침에 돼지국밥 먹어야 되겠다.
아침에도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늘 같은 메뉴인 것 같고, 만약에 어떤 캐릭터로 치자면 나무늘보 같은 느낌, <laughs> 예, 라는 느낌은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굳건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